자, 안녕하십니까. 러닝 기타 70강이 되겠습니다. 70강은 우리 고고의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고고의 세 번째 시간에 배우는 곡은 바로 김세환의 길가에 앉아서라는 곡입니다. 그래서 제가 곡을 불러드리고 배워볼까요? 가방을 둘러맨 그 어깨가 아름다워, 옆모습 보면서 정신없이 걷는데 활짝 핀 웃음이 내 발걸음 가볍게 온종일 걸어 다녀도 뜨겁기만 하네. 길가에 앉아서 얼굴 마주보며 지나가는 사람들 우릴 쳐다보네. 랄랄랄라랄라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랄라랄라 랄랄라라라라. 가방을 흔드는 그 손이 아름다워, 뒷모습 보면서 정신없이 걷는데 늘어진 가로수 내 발걸음 가볍게 온종일 걸어 다녀도 즐겁기만 하네. 길가에 앉아서 얼굴 마주보며 지나가는 사람들 우릴 쳐다보네. 랄랄랄라랄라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랄랄라랄라 랄랄라라라라. 자, 김세환의 길가에 앉아서를 제가 연주해 드렸습니다. 요 고고 세 번째 시간인데요. 이 곡도 앞전에 이제 앞 강의에서 배우셨던 뭐 젊은 그대라던가 이런 곡들, 그렇죠. 촛불잔치, 뭐 마찬가지로 고고주법으로서 하나, 둘, 셋, 넷 아시겠죠? 그래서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해서 8개씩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게 한 마디가 되는 거죠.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액센트는 두 번째, 네 번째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액센트는 이제 그렇게 하고 저하고 고를 나눠서 저, 저, 고고, 저, 저, 고고, 저, 저, 고고, 저, 저, 고고, 저, 저, 고고. 그렇죠. 제가 많은 강의에서 저, 고를 또 설명해 드렸습니다. 기타 코드 치는 저음 부분과 고음 부분을 나눠서 쳐라. 자, 그래서 코드를 볼까요? G 코드, 자, D 코드, E 마이너 코드, 그 다음에 A 마이너 코드, 그렇죠. 그 다음 이제 C 코드 나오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코드 뭐 다 나왔네요. 이렇게 실제적으로 G, D, 그렇죠. E 마이너, A 마이너, C 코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법은 저저 고고, 저저 고고, 저저 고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저저 고고, 저저 고고, 살살 세게, 살살 세게, 저저 고고, 저저 고고, 살살 세게, 살살 세게. 아시겠죠? 자, 곡을 볼까요? 자, 가방을 둘러맨. 자, G 코드가 두 마디니까 G 코드 잡으시고 가방을 둘러맨, 그렇죠? 그래서 G 잡고 저저 고고, 저저 고고, 또 한 마디 더 저저 고고, 저저 고고. 그 어깨가 아름다워. D 코드 저저 고고, 저저 고고, G 코드 저저 고고, 저저 고고. 옆모습 보면서 G 저저 고고, 저저 고고, E 마이너 저저 고고, 저저 고고, A 마이너 정신없이 걷는데 고고, D 코드 저저 고고, G 코드 활짝 핀 저저 고고 웃음이, 발걸음 가볍게 D 저저 고고 가볍게, C 코드 온종일 걸어다녀도 C <clears throat> 저저 고고 저저 고고 다녀도 G, D 코드 뜨겁기만 하네, G 코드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길가에 앉아서 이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G 잡고 G 저저 고고 저저 고고 C 코드 앉아서 앉아서 D 코드 얼굴 마주 보며 G <clears throat> 지나가는 사람들 G 코드 저저 고고 저저 고고 C 코드 사람들 D 코드 우리를 쳐다보네 우릴 쳐다보네 G 코드 그 다음 이제 랄랄라 그 부분이죠. G 랄랄라 C 코드 저저 고고 저저 고고 D 랄랄라라라라 <clears throat> 또 랄랄라라 C 라랄라 D 코드 랄랄라라라라 여기까지 하시고 이제 도돌이표를 만나시고 곡의 처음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곡의 처음으로 가서 똑같이 지금까지 한 대를 그대로 하시고 가사만 이제 2절 가사를 부르시면 되겠죠. 그리고 끝날 때는 G 코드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고고주법은 이제 코드만 이렇게 딱 바뀌고 오른손을 저저 고고 저저 고고 저저 고고 이런 것만 잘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초급 교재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다루고요. 차후에 이제 뭐 중급에 가셔서 커팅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배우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나중에 아마 그거 나오시면 이제 커팅 주법 배워보시고요. 그래서 아마 재밌을 거예요. 그래서 길가에 앉아 이렇게 소리를 착착 끊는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고고주법에 이런 것도 사실 넣으셔야지 약간 또 굉장히 또 재밌거든요. 착착 소리가 들어가면서 이 주법에 대해서 중급 시간에 또 우리가 커팅 주법이라 그래갖고 아마 배우실 거예요. 그런 것도 이제 고고주법 하실 때 넣으시면 재밌겠죠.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러한 그 초보에서 이 코드 바꾸는 거라든가 오른손이 일정하게 8비트 그 8개를 아주 고르게 치실 수 있으셔야지 나중에 커팅을 넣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한다거나 나중에 뭐 하이 코드로 뭐 이렇게 바꿔서 제가 막 G 코드, C 코드를 막 이렇게 막 하이 코드, 바 코드로 막 잡았지 않습니까? 요거 좀 어렵죠. 이런 것들도 이제 중급에 다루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지만 지금 배우신 이런 코드들로도 즐겁게 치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충분히 재밌게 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끝까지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방을 둘러맨 그 어깨가 아름다워. 옆모습 보면서 정신없이 걷는데 활짝 핀 웃음이 내 발걸음 가볍게 온종일 걸어 다녀도 뜨겁기만 하네. 길가에 앉아서 얼굴 마주보며 지나가는 사람들 우릴 쳐다보네. 랄랄랄라랄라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랄라랄라 랄랄라라라라. 가방을 흔드는 그 손이 아름다워. 뒷모습 보면서 정신없이 걷는데 늘어진 가로수 내 발걸음 가볍게 온종일 걸어 다녀도 즐겁기만 하네. 길가에 앉아서 얼굴 마주보며 지나가는 사람들 우릴 쳐다보네. 랄랄랄라랄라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랄라랄라 랄랄라라라라.